안녕하세요. 네오비 조용준입니다. 부동산 중개업을 운영하면서 가장 힘들고 어려운 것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 질문이에요. 부동산 중개업을 하면서 가장 힘들고 어려운 것이 무엇일까요? 라고 여쭤보면 개업 공인중개사들의 대답은 늘 언제나 같았습니다. 바로 원하는 만큼의 매출이 나오지 않는다는 건데요. 자, 이러한 고민은 사실 부동산 중개업뿐만 아니라 소상공인 모두에게 해당되는 공통의 문제일 거예요. 하지만 똑같은 개인 커피숍이라고 하더라도 어디는 영업이 잘 되고 어디는 안 돼서 망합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커피를 만드는 것도 중요하죠. 하지만 매출을 올리는 별도의 방법을 모른다는 것이 그 원인이지 않을까요? 자, 부동산 중개업도 동일합니다. 누구는 잘 되는데 누구는 왜 안 될까요? 그 결과는 매출 부진으로 연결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이에요. 부동산 중개 매출을 올리고 싶을 때 가장 힘들고 어렵게 느껴지는 것이 무엇일까요? 라고 여쭤봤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말씀들 하시네요. 경기가 좋을 때는 물건이 없고 경기가 좋지 않을 때는 손님이 없어 라고 하시는데요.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물건이 없고 이렇게 손님이 없는데도 실거래가 신고는 계속 올라옵니다. 도대체 누가 어떻게 계약을 하는 걸까요? 아마도 많은 분들이 네오비에 대한 명성을 들어서 상당히 많은 부분들이 네오비 출신 분들의 계약의 결과물이라는 것도 이미 알고 계실 텐데요. 상황이 이럼에도 불구하고 초보 공인중개사분들한테 여쭤보면 중개사고가 나는 게 무서워요. 그게 가장 힘들고 어렵고 걱정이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현재 문제는 계약을 못한다는 거죠. 따라서 중개 의뢰하는 고객을 제대로 클로징하지 못하면 계약은 없습니다. 중개업의 클로징이라는 것은 도대체 어떻게 이루어지는 걸까요? 우리가 하는 중개업의 클로징은 일반 세일즈의 클로징과 무엇이 어떻게 다를까요? 제 중개 경험으로 보면 완전히 다릅니다. 자, 그 클로징의 비밀, 그 비밀을 정확하게 알고 싶지 않으세요? 자, 세 번째 질문입니다. 그 외엔 어떤 게 어려운가요? 라고 여쭤봤더니 법적인 규제가 어렵다. 시장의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하지 못하는 게 어렵다. 경쟁이 너무 심화돼서 이 안에서 살아남는 게 어렵다. 새로운 기술이 계속 도입이 되니까 쫓아가는 게 어렵다. 같은 여러 가지 어려운 부분들에 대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 지금까지 나열된 모든 문제는 네오비 중개실무 마스터 과정에서 싹 해결이 됩니다. 문제는요, 해결하라고 있는 거예요. 해결이 안 되면 문제를 바꾸면 됩니다. 지금까지 23년 동안 부동산 중개업을 하면서 네오비 비즈 아카데미를 무려 14년 동안 운영하면서 중개업의 답을 찾지 못하고 고민만 하는 여러 공인중개사 분들의 고민을 함께 고민하고 해결해 드리면서 함께 성장해 왔습니다. 자, 자신의 인생의 마지막 직업이 부동산 중개업인데 이대로 머무르기는 너무 안타깝지 않나요? 더불어 요즘 부동산 중개업에 돌아가는 분위기를 보면 더욱 안타까운데요. 서울 및 수도권 아파트를 중심으로 현재 개업 공인중개사들은 매물이 없어서 거래를 하기 어렵다고 해요. 그런데 불과 얼마 전에는 손님이 없어서 어렵다고 하셨거든요. 그런데 말이죠. 얼마 전에 또 대책이 나오니까 이제는 또 손님도 딱 끊겼다, 어렵다라는 말씀을 또 하시네요. 아, 그러면 도대체 언제 계약은 할 수 있을까요? 정말 해결 방법을 모르는 걸까요? 아니면 계약을 못하는 이유를 찾으시는 걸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안타깝다라는 생각을 계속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제가 여러분들의 고민을 함께 나누고 거기에 따라 명확한 해결책을 제시해 드리고자 유튜브에 없는 내용으로 특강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2025년 8월 13일 수요일이고요. 4시부터 7시까지 3시간 동안 주제는요, 중개 매출 폭발이라는 주제로 특강을 진행해 보려고 해요. 자, 부동산 매출 때문에 어려우신 분들, 부동산 창업을 고민하고 있는데 어려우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번 특강에 꼭 참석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진정 의미 있는 시간으로 꼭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제가 링크 올려드릴 테니까 이 링크 확인해 보시고 클릭해서 들어오셔도 될 것 같고요. 또는 네오비 카페에 보면 공지사항에 만들어 올려놨으니까 그 공지사항을 통해서 신청을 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밑에 댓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부동산 경기가 어렵다, 부동산 시장이 어렵다, 부동산 중개업은 어렵다. 정말 어렵다면 실거래가 신고는 없어야 됩니다. 하지만 계속되고 있다면 그 방법이 문제입니다. 저에게 질문을 가지고 와주세요. 제가 꼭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린 8월 13일 오후 4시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